음, 아삭아삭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정말 맛있다. 더덕무침 이 방법은 아무도 몰라요. 이렇게 무쳐 드셔보세요. 아주 쉽고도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담아내면 돼요. 네, 오늘은 더덕 무침을 만들려고 더덕을 준비했는데요. 더덕은 깐 더덕이에요. 제가 미리 다 까놨는데 껍질을 벗기기 번거로우면 어, 껍질 벗긴 깐 더덕도 나와요. 깐 더덕을 사다가 이렇게 무쳐 드셔보세요. 지금 맛있게 무쳐보도록 할게요. 보통 더덕을 두들겨서 찢어서 이렇게 납작하게 예, 양념을 하지요. 오늘은 제가 소리 나는 거 싫어서 그냥 채를 썰어서 만들어 볼게요. 그냥 이렇게 얇게 채를 썰을 거예요. 네, 금방 다 썰었어요. 이렇게 채를 썰어 놓고 양념을 만들게요. 고추장 푹푹 떠서 두 큰술, 고춧가루 한 큰술 반, 간마늘 반 큰술, 진간장 하나, 둘, 맛술 하나, 반, 들기름 하나, 쌀조청이에요. 쌀조청 크게 하나. 해서 더덕을 넣어줍니다. 쪽파 세네 뿌리 쫑쫑 썰어서 넣을 거예요. 대파 넣어도 되고 쪽파가 큼직큼직해요. 좀 이렇게 갈라서 이렇게 해서 양념을 잘 버무려 주면 돼요. 손으로 골고루 잘 묻혀줍니다. 파는 나중에 넣을게요. 파하고 참깨는 나중에 넣을 거예요. 네, 빛깔이 아주 이뻐요. 파를 넣어줄게요. 파를 넉넉하게 파 넣고 통깨 한 큰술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줍니다. 와, 생생하니 살아있어요. 네, 더덕무침이 생생하게 살아있지요? 아주 맛있어요. 이렇게 무쳐 드셔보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좀 싱겁다 싶으면 소금 약간 넣으면 돼요. 조금 싱거운 듯해서 맛소금 좀 넣을게요. 고운 소금이나 맛소금 조금 추가하면 돼요. 싱거우면. 와, 빛깔도 이쁘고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무쳐 드셔보세요. 음, 생생하니 이뻐요. 음, 맛있다. 이렇게 해서 담아내면 돼요. 이렇게 맛있게 무쳐 드셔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아삭아삭 생생하니 살아있고 양념이 너무 맛있어요. 더덕무침 이렇게 만들어 드셔보세요. 음, 정말 맛있다.